안녕하세요. 무조건 간다의 무간다입니다. 오늘은 10월 7일, 2021년 10월 7일입니다. 밭에 나왔고요. 이거 아욱 많이 큰 거 보십시오. 이렇게 많이 컸습니다. 콜라비, 비트 잘 자라고 있고요. 뿌리가 이제 이렇게 커지고 있네요. 무도 잘 자라고 있고요. 고추, 뭐 가지는 뭐 얘기할 필요 없겠죠? 야, 이거 배추 크기 보십시오. 어휴. 갓도 잘 씨가 내렸습니다. 씨가 내려서 이제 잘 자랐고요. 예. 여기도 아욱이 있죠? 브로콜리. 비가 많이 와가지고 그냥 이파리가 축 처졌습니다. 어? 얘는 안 쳐졌는데? 왜 그러지? 오늘은 저기 제 유기농 방법 목초액을 좀 뿌려주고 가려고요. 아, 이게 탄저병 온 거 보십시오. 이거 이파리 이까지 가지를 좀 쳐줬어야 되는데 고추 이게 빨갛게 빨갛게 만든다고 안 했더니 이게 바람이 안 통해 가지고 그런 거예요. 바람이 안에가. 이거 보십시오. 이거. 아, 아까워 죽겠어요. 하지만 멀쩡한 거는 따야겠죠? 내일 모레 와서 따고. 네, 무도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여기도. 오늘은 너무 늦게 와가지고요. 빨리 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1시간 정도밖에 시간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아욱 먼저 좀 따고, 가지는 다음에 와서 따고. 예. 자, 오늘도 행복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